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시온 때문에 나는 잠잠히 있을 수가 없고 예루살렘 때문에 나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그의 의로움이 빛처럼 드러나고 그의 구원이 횃불처럼 타오를 때까지. 그러면 민족들이 너의 의로움을, 임금들이 너의 영광을 보리라. 너는 주님께서 친히 지어주실 새로운 이름으로 불리리라. 너는 주님의 손에 들려있는 화려한 면류관이 되고 너의 하느님 손바닥에 놓여있는 왕관이 되리라. 다시는 네가 소박맞은 여인이라. 다시는 네 땅이 버림받은 여인이라 일컬어지지 않으리라. 오히려 너는 내 마음에 드는 여인이라. 너의 땅은 혼인한 여인이라 불리리니 주님께서 너를 마음에 들어 하시고 네 땅을 아내로 맞아들이실 것이기 때문이다. 정녕 총각이 처녀와 혼인하듯 너를 지으신 분께서 너와 혼인하고 신랑이 신부로 말미암아 기뻐하듯 너의 하느님께서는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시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일월 십구일 연중 제이 주일 제일 독서 이사야서의 말씀 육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자, 안 틀리고 잘 읽고 싶잖아요. 그러려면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당연히 충분히 충분히 연습하셔야 되겠죠. 많이 읽어봐야 하는 건 기본이고요. 자, 이제 약간 스킬적인 거 하나를 말씀드리자면은요. 음, 다시 정리할게요. 안 틀리고 읽으려면 충분히 연습하는 거 기본. 그리고 또 하나는 두 번째, 말씀에 빠져서 낭독해야 합니다. <laughs> 그런데 안 틀리고 읽어야지, 뭐 잘해야지 이런 마음 속에 우리가 글자만 읽고 있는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그러면 이 온갖 심리적인 불안들이 나를 흔들면 틀려요. 그런데 말씀에 빠지잖아요. 그러면 말씀만 생각하고 읽거든요. 그래서 덜 틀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방법. 자, 이건 스킬적인 부분인데요. 시온 때문에 나는 잠잠히 있을 수가 없고, 자, 이렇게 이 부분을 소리내서 읽을 때 여러분 눈은 어디를 보고 있나요? 당연히 잠잠히 이 소리내는 그 부분을 보고 있죠? 그러면은 안 돼요. 잠잠히 있을 수가 없고 이 부분을 내가 소리내고 있을 때 눈은 여기를 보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눈이 예독하고 있어야 돼요.
그의 의로움이 빛처럼 드러나고 하고 있을 때 내 눈은 여기를 보고 있어야 합니다. 마치 우리가 운전을 할 때 바로 코앞만 보는 게 아니라 코앞과 함께 저 멀리 백 미터, 이백 미터 어, 전방까지 크게는 볼 수 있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를 가고 있지만 눈은 여기까지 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소리보다 눈은 더 앞질러 가야 한다는 것. 그래야 안 틀리고 읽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게 처음에는 어려운데요. 연습하다 보면 그게 습관이 되면 좋습니다. 잘 안 되는 발음, 화려한 면류관, 면류관, 그리고 되고가 이어지면서 더 발음이 어렵습니다. 면류관이 되고, 그래서 면류관 발음 신경 쓰다 보면 되고가 아니라 대고 이렇게 하기 쉬워요. 그런데 면류관이 되고 이렇게 발음 잘 하시고, 왕관이 되리라. 여기도 발음 쉽지 않아요. 왕관이 되리라. 그리고 다시는 내가 끊고 소박맞은 여인이라 쉬고, 다시는 내 땅이 끊고 버림받은 여인이라 일컬어지지 않으리라. 이 부분을 잘 끊어 읽기 표시로 이 작은 따옴표를 제대로 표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